천칠백칠십육 년 영조가 승하하며 조선 제이십이 대 왕으로 정조가 즉위한다. 그의 나이 스물다섯이었다. 아버지의 비극적인 죽음 등 인고의 세월을 딛고 왕이 된 정조. 그는 이렇게 말한다.
나는 사도세자의 아들이다.
언제 들어도 소름 끼쳐.
왕위에 오르면서 던진 일성. 야.
그 임오화변 이후 이제 십사 년 만에 이제 왕위에 정조가 올랐습니다. 근데 그 동궁 시절에 이렇게 바라보면 죄인의 아들이고 이 세손을 가만 놔두지 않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잠을 제대로 못 잤다 그래요. 그런 과정 속에서 옷도 제대로 벗지 않고 항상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니까 불안한 마음으로 보내다가 드디어 이제 왕위에 오르고 나서 첫 일성이 과인은 사도세자의 아들이다.
와. 그날 담 들린 신하가 한 이백 대예요. 그러니까. 왜냐? 나는 사도세자의 아들이다. 죽었구나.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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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해야 되지?
거기에 다 주동한 사람이 있었을 텐데.
거기가 전부 다 연관된 사람들인데요.
근데 바로 그 다음에 또 어떤 반전이 있어요. 내가 비록 사도세자의 아들이긴 하지만 우리 영조께서 효장세자의 아들로 나를 입적시켜 놓았으니 나는 이것도 그대로 따르겠다. 음. 결과적으로 그 말 속에서는 어떤 사도세자의 죽음을 이걸 정치적으로 뭐 이슈화하지 않겠다라는 그런 의지가 또 담겨 있었다라는 거죠.
그 실제로 정조가 자기 생각대로 정치하는 상당히 시간이 걸려요. 왕이 되긴 했지만 자기 세력이 아주 약한 거예요. 아슬아슬하게 왕이 되니까. 그래서 우선은 자기 세력을 키워요. 그래서 뭐 규장각의 초기 문신 통해서 문신을 키우고 장용용을 육성해서 무신을 키우고 그렇게 친위 세력을 형성을 하고, 그다음에 앞서 사도세자가 대리청정할 때 노론소론 갈등을 조절 못해서 실패한 게 있잖아요. 그래서 각 정파의 아주 유력한 사람들 다 끌어들여요. 그렇게 해서 이 당파 신분에 관계없이 인재를 골고루 등용하면서 화평한 정치를 이뤄가죠.
그러면 어느 정도 이제 조금 힘이 쌓였을 때 그때 이제 칼을 슬쩍 뽑아도 괜찮잖아요. 그때. 처음에는 조금 힘들었지만
뽑고 싶어 막 우리 허준 씨는 지금 뭔가 복수하고 싶어.
뽑아야지.
약한데 괜히 뽑았다.
아니 지금 이제 규장각 해서 이제 우리 이제 든든한 또 이제 우리 힘이 생겼잖아요.
그러니까. 네. 아니 근데
확실하게 더 세울 때까지는 함부로 칼을 뽑으면 안 돼요.
정말 이제 복수가 사실 좀 어느 정도 예상되는데 정조는 진짜 그 이후에 조용한 거예요? 안 했어요?
어떻게 그게 가능하지? 이런 가정환경에서 자라면은 복수를 좀 하고 싶을 법도 한데.
영조가 말년에 그 세손 정조를 대리청정 시킬 때 막은 세력이 있어요. 그 세력은 제거를 해요.
소수의 세력은 제거를 합니다. 그리고 그렇지만 이건 극소수예요.
그래? 아.
그리고 나서 이제 정조의 정치를 보면 정말 신기해. 지금 말씀하셨듯이 아버지처럼 되면 미칠 수도 있고 또 영조처럼 과감하게 막 잔혹하게 처분을 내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정조의 정치를 연구해 보면 복수가 잘 안 보여요.
음.
음.
대단하다.
근데 이제 이거를 그 혜경궁과 연결시켜서 보면 혜경궁 홍씨의 교육의 역할이 상당히 크지 않았나 이렇게 싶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뭐 혜경도 한이 많죠.
음.
한이 많고 남편 죽는 것도 봤어야 되고 아슬아슬하게 아들 지키고 이런 상황이 있는데 그 한중록에 보면 복수를 하라는 <laughs> 이야기는 없어요.
어.
아, 한중록에도 안 적혀 있어요?
예, 복수라고 이야기하진 않아요.
뭐 어떤 애,
아.
그러니까 이러이러한 억울한 일이 있다는 거지 복수하라는 이야기는 안 보여요.
애들 어 그래도 뭔가 애둘러서 내 한을 풀어줘라 뭐 이런 얘기도 없어요?
예. 이 시련이 있고 힘들어하는 정조에게 혜경궁이 해준 말이 이런 말이에요. 모든 게 하늘이 뜻이니 이럴 때일수록 몸을 보호하고 선을 행해서 아버지의 한을 풀어야 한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이거 무슨
음.
선을 통해서
성, 성자 같아.
선을
예, 그러니까
한을 풀어라.
통해서.
복수보다는 선을 행하는 것이 복수다. 그러니까 진짜 복수는 너가 훌륭한 왕이 되어서 사도세자가 왕이 되어서 했을 훌륭한 정치를 하는 것이 진짜 복수를 하는 길이라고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이런 말이 있잖아요. 복수를 하려거든 무덤을 두 개 파라. 그게 이제 상대방도 있지만 항상 나도 죽을 준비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혜경궁 홍씨는 혹시나 그 정조가 복수를 하다가 더 위험한 상황에 처할까 봐 그거를 자중시킨 거 아닐까요?
야, 현명하신 분이야 정말.
그러니까 이제 정조의 어떤 즉위 상황하고 상당히 좀 이렇게 또 이 대비되는 게 사실 연산군의 즉위예요.
음. 연산군이죠.
연산군의 즉위에서도 가장 그 핫 이슈가 어머니 폐비윤 씨의 죽음이었고 네. 또 바로 이제 정조의 즉위에서도 그 아버지 사도세자의 죽음이라는 어떤 공통적인 어떤 고리가 있어요. 근데 연산군은 어떻게 했죠? 바로 그 갑자사화를 일으켜가지고 어머니의 죽음에 관계되는 사람들 대거 이제 뭐 처형하고 유배시키고 그야말로 광적인 폭군이 되는 데 있어서 어머니의 죽음을 상당히 이제 그 이용한 그런 측면도 있어요.
음.
그런데 결국 그 결론은 어떻게 됐죠? 결국 이제 쫓겨나고 이 파멸의 길로 이르렀는데 혜경궁 씨 앞에서 이야기했지만 소현세자빈 사례도 벤치마킹하고 바로 이 연산군 이 사례도 또 뭔가 참고했다라는 거죠.
네, 네.
아들인 정조에게도 바로 그런 면을 신신 당부하지 않았을까.
아, 그러니까 왕가에 이런 빈틈이 있으면 항상 간신들이 파고들기
현명한 여자였어요.
예.
마련인데 이 어머니의 굳건함 또 아들의 총명함이 그걸 다 이겨낸 거예요.
그 정조도 이제 이런 어머니의 마음을 알았다고 보여져요. 그래서 그 복수를 하는 것이 아니고 효는 극진히 하죠. 그래서 어머니, 아버지를 위한 여러 가지 조치를 하는데 어머니를 위해서 즉위한 다음 해에 창경궁 안에 이제 혜경궁 홍씨가 머물 수 있는 전각 건물을 지어서 드리고 그 건물 이름을 자경전이라고 해요. 이 경자가 경사경자거든요. 자자는 어머니 자자고. 그러니까 경사스러운 일이 생기기를 바란다는 그런 자경전이라는 이름을 붙이고. 근데 이 자경전이 그 앞을 보면 그 아버지 사당 경모궁이 바로 앞으로 보이게 돼
의미 좋다.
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혜경궁으로서는 남편의 그 사당을 보면서 살 수 있게 하고 또 매일매일 찾아가서 문안 인사드리고 그렇게 이제 효를 하죠.
그래서 지금도 그 창경궁에 지금 안타깝게도 자경전은 지금 건물이 복원이 안 돼 있는데요.
안 남아있죠.
제일 높은 언덕에 자리하고 있어서 거기서 바로 맞은편에 보면 지금 서울대병원 자리가 그 사도세자의 사당이 있었던 경모궁이니까 두 분은 한 분은 이제 살아서 이렇게 또 돌아가신 남편을 계속.
네.
효, 효도도 제대로 하네요.
우리 아들이 진짜 이런 환경에서 삐뚤어지면 어떡하나 정말 전전긍긍했을 텐데 이렇게 잘 자라서 나한테 효까지 베풀어. 정말 어머니 입장에서는 아주 뿌듯했을 것 같아요.
다 이루었어.
이게 보람이구나 싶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시아버지 복 없고 남편 복 없는데 그래도 아들 복은 있네요.
어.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게 딱 이제 정조도 이제 딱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왕권이 이제 안정되니까 이제 드디어 비로소 예, 아버지 사도세자에 대한 추승 작업을 시작합니다.
음. 네. 네.
오.
우리 아까 봤었잖아요. 그 아버지의 어떤 역작, 무예신보.
무예신보.
예. 어떤 그거의 또 완성판이라고 할 수 있는 무예도보 통지가 나오게 되는 것이고 또 아버지 묘가 사실은 그 양주 쪽에 있었거든요. 그 양주에 있는 묘를 이제 옮겨서 수원에 있는 아주 정말 엄청나게 멋지게 만들죠.
수원으로.
현륭원이라는 이름을 또 격상시키는 그런 작업들을 이제 시작하게 되는 것이죠.
음, 복수 대신에 아버지 어머니의 명예를 드높이는 방법으로 복수를 나름의 방법으로 한 거네요.